여기에 일루미나 스팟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제가 레벨 max를 찍었거든요. 근데 대단한 건 없어. 여기가 좀 빡세요. 이렇게 약어리가 좀 나오거든요. 고래 왕자랑 그리고 보면은 약어리가 이렇게 둥둥 떠다녀요. 요 약어리한테 이 오브를 다 맞춥니다. 왜 안 맞냐? 오브를 맞춰요. 그러면은 얘네가 갑자기 우글우글 하면서 모이거든요? 만렙 찍으면 무슨 일이 있을까? 글쎄, 별일 없지 않았을까? 이제 그 다음부터는 저거겠지. 여기서 업데이트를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 그것의 문제겠지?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이거 맞추면은 뒤에서 약어리랑 물고기들이 쪼르르 하고 나오는데 너무 일찍 왔나봐. 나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. 여기도 있네? 이런 애들한테 다 맞춰요. 갔다 갔다. 가버렸다. 여기 나왔네. 그 다음에 요런 애들한테 다 맞춥니다. 아, 이거 저 사이로 지나가냐? 얘네한테 맞추면 가버리고, 얘네도 오브 맞춰주고, 얘네 다 맞았죠? 그러면은 얘네가 갑자기 쓱 숨어요. 이렇게 모여요. 그럼 모이면 뭐다? 모여온다. 모이면 큰 약어리로 옵니다. 저기 왔죠? 얘한테 오브를 졸라리 던져요. 근데 얘가 좀 빨라가지고 맞추기가 힘듭니다. 한 바퀴 돌고 위로 올라갈 거거든?
그러면은 오브를 좀 많이 맞추면은 애들이 색깔이 변하잖아. 그때 사진을 찍으면은 좀 4성짜리 사진이 나오더라고. 아, 안 맞네. 여기로 올 거니까. 오케이, 이렇게 색깔 변했을 때 찍는 거죠. 저는 다 찍었으니까 대충 찍을게요. 모여만 드릴게요. 소용돌이가 생겨요. 소용돌이는 별거 아니에요. 소용돌이는 별거 아니고 그냥 얘가 뱅글뱅글 도는 것 때문에 소용돌이가 생기는 것 같아. 얘가 또 이렇게 하다가 가거든? 가서 또 흩어져. 흩어지면은 또 이렇게 물고기들이 나와요. 또 얘네를 또 맞춰줘. 가까이 있는 애 없나? 비켜 이 사랑둥이들아. 나 사랑둥이 여기서 처음 봤는데 또 이름 외워버렸다. 소실에서 저거 저 뭐지? 변신 파티할 때 <laughs> 그때 보고. 여기 있다. 여기 이렇게 맞추라고 가만히 있어줘. 애들이 착해. 이렇게 가만히 있어주는데 못 맞추면은 민폐겠죠? 모짜 모짜 모짜레라 사이테. 아니 맞아라. 여기 한 마리 안 맞았나? 사랑 동이들도 맞춰줄까? 아, 여기 또 갑니다. 사랑둥이라고 하지 않았어? 사랑둥이. 사랑둥이. 옵니다. 오브 던져줘요. 그럼 또 색깔 변하지? 이때 또 막 사진을 찍는 거야, 이때. 기회를 되게 여러 번 줘요. 약어리만 잘 맞추면은 일정 약어리 몇 마리인지는 잘 모르겠어. 일단 몇 마리 맞추면은 얘가 저걸 해. 변신을 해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졸라 돌아. <laughs> 여기도 사진 다 찍었는데 찍었으니까 저 보여주기만 할게요. 너무 가까워가지고 좀 찍기가 어렵다. 이렇게 돌거든? 돌 때 오브나 던져줍시다. 그리고 나중에 진짜 귀여운 거 나오는데 그걸 보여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. 약간의 컨트롤이 필요한 거라서. 갔네요. 다시 작은 약어리로 나올 거예요.
왔다. 자, 이게 중요합니다. 약어리가 아까보다 숫자가 많아졌죠? 자, 이 약어리를 다 맞춰주는 겁니다. 한 마리도 빠짐없이. 이게 어려워요. 이걸 다 하면 약어리가, 보여줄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일단 다 맞춰보자. 저 안에 있는 것까지 잘 못 맞추잖아. 그래서 애들이 알아서 뒤집어줘. 아, 맞췄다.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는 거는 맞췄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저기서 모여서 올 건데 좀 특별해요. 옵니다. 오는데 좀 특별합니다. 아, 어디 갔어? 우와! <laughs> 짜잔! 잡아먹혔습니다. 짜자잔! 이 녀석들 내가 잡아먹혔는데 배실배실 웃고 있단 말이야. 귀엽구만. 귀엽죠? 잡아먹혔어요. 포켓몬에 잡아먹혀 보신 분 있나요? 와, 불 꺼졌을 때. 우후. 아, 이렇게 풀려납니다. 그러면 다시 가요. 자, 여기가 꼬린 지점인데 이렇게 애들이 가는 겁니다. 사실 두 가지가 있어요. 엔딩이 두 가지가 있는데 잡아먹히는 거랑 잡아먹히지 않는 거랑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잡아먹히는 거 보여드렸어요. 이게 좀 어렵지. 오브를 다 맞춰야 돼서 좀 어려워요.